역사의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우리는 종종 영웅들의 빛나는 승리에만 주목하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모두의 존경을 한몸에 받던 그 영웅에게도 가장 혹독한 시련의 순간 그를 등지고 떠나간 이들이 있었다면 어떨까요? 압도적인 승전고를 울리며 바다를 호령했던 한 위대한 인물이 정작 자신에게 닥친 가장 큰 위기 앞에서 그 곁을 묵묵히 지킨 충신들과 차갑게 등을 돌린 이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갈렸을까요? 단순한 영웅담을 넘어 인간 본연의 복잡한 심리와 극한 상황에서 드러나는 진정한 우정, 그리고 비정한 배신의 민낯을 탐구하는 이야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인간관계의 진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조선이라는 이름 아래 한 사내가 바다의 운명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순신, 수군 통제사였죠. 한산도 앞바다에서 학익진을 펼쳐 예적의 배들을 혼비백산시키고 옥포와 당항포 등에서 연이어 승전보를 울리며 조선의 바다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그의 함선들이 거대한 파도를 가르며 나아갈 때마다 백성들의 얼굴에는 희망의 미소가 번졌고 나라의 근심은 잠시나마 잊히는 듯했습니다. 그야말로 파죽지세의 승리였고 백성들은 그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성을 질렀죠. 그에게는 불가능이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의 눈부신 성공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기와 질투라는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조정 안에서는 그의 위세가 너무 강대하다는 불편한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임금의 총애를 독차지하고 백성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그를 향해 일부 대신들의 시선은 점차 싸늘하게 변해갔습니다. 그들은 이순신 장군의 연이은 승리가 오히려 자신들의 입지를 위협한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승전의 깃발이 높이 펄럭이는 한산도 앞바다의 장엄한 풍경 뒤편으로 불안한 기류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환호하는 백성들 사이에서 조정의 대신들은 은밀히 상소를 주고받으며 보이지 않는 칼날을 갈고 있었던 것이죠. 그의 무적함대가 바다를 지배하는 동안 육지에서는 그를 향한 음모가 서서히 깊어져 갔습니다. 굳건한 바다의 영웅에게 드리워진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졌고 그의 성공은 역설적으로 그를 향한 거대한 위협으로 변모하는 듯했습니다. 조용하지만 맹렬하게 타오르던 이 시기와 견제의 불씨는 결국 걷잡을 수 없는 화염이 되어 그를 덮치게 될 테죠. 조선의 바다를 지켜내던 영웅에게 이제는 그 바다보다 더 거친 폭풍이 불어 닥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이순신 장군은 이 보이지 않는 위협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그의 운명은 이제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네, 조선의 바다를 굳건히 지켜내던 영웅에게 드리워진 그 어두운 그림자는 마치 예견된 폭풍처럼 무섭게 몰아쳤습니다. 임진왜란의 전세가 불리해지자 선조 임금은 이순신 장군에게 일본군을 즉시 토벌하라는 무리한 명을 내리게 되죠. 하지만 장군은 당시의 전황과 지형적 불리함을 정확히 간파하고 이 명령이 오히려 조선 수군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판단하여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무작정 돌격하는 대신 전략적인 판단으로 함부로 움직이지 않았던 겁니다. 이 현명한 판단은 훗날 그의 위대함을 증명했지만 당시 조정에서는 이것이 오히려 빌미가 되어 그를 옥죄는 칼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일부 대신들은 이러한 이순신 장군의 신중함을 두고 간악하게도 왕의 명령을 고의로 어기고 조정에 불복한다는 죄목으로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그들은 장군이 승리를 거듭하며 백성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것에 불편함을 느꼈을까요? 결국 조선의 바다를 수호하던 영웅은 한순간에 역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임금의 총애와 백성의 존경을 한몸에 받던 이순신 장군은 이제 모든 관직을 박탈당하고 차가운 파직의 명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의 파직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을 넘어 조선이라는 나라의 앞날에 드리운 거대한 암운과도 같았죠. 바다의 거친 파도를 잠재우던 그는 이제 육지의 거친 풍파에 홀로 맞서야 했습니다. 압송되어 한양으로 끌려가는 길은 그에게 있어 고통과 수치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차가운 옥사에 갇혀 온몸이 찢겨나가는 듯한 혹독한 고통 속에서 그는 끝없는 신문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그의 무죄를 주장하는 목소리는 메아리처럼 허공에 흩어졌고 진실은 거대한 권력의 그림자에 가려지는 듯했죠. 정의는 왜곡되고 영웅은 짓밟히는 참담한 현실 앞에서 백성들은 슬픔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조정에 닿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모든 직위를 잃은 채 오직 한 명의 백성으로서 싸움터에 나서야 하는 백의종군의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한때 그의 휘하에서 승리를 함께했던 수많은 장수들도 이 비극 앞에 각기 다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영웅의 갑작스러운 몰락에 등을 돌리며 새로운 권력의 줄을 대려했고 또 어떤 이들은 마음속으로 깊은 슬픔을 삼키며 조용히 때를 기다렸죠. 인간적인 나약함과 현실적인 생존 본능 앞에서 신념을 지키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이순신 장군의 곁을 지키는 소수의 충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록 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하는 장군의 모습을 보며 함께 울었을지언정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영웅의 고난은 진정한 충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적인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가혹한 시험대였던 셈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그의 옆을 지킨 이들과 등을 돌린 이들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과 오랜 시간 경쟁 관계에 있던 원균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선조 임금은 새로운 수군 통제사로 원균을 임명하며 그에게 조선 수군의 모든 지휘권을 맡기고 다시 한번 왜적을 무찌를 기대를 걸었죠. 원균은 자신의 숙적이자 조선의 영웅이 나락으로 떨어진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의기양양하게 수군을 이끌며 자신이야말로 조선의 바다를 지켜낼 적임자임을 증명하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이 선택이 조선의 운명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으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원균은 그렇게 조선 수군의 모든 지휘권을 손에 쥐게 되었죠. 오랜 시간 이순신 장군과 경쟁하며 쌓였던 감정들, 그리고 드디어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 앞에서 그는 아마도 강렬한 자신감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 자신감은 조선 수군에게 너무나도 혹독한 대가로 돌아오고 말았죠. 그의 지휘 아래 조선 수군은 칠천량 해전이라는 참혹한 비극을 마주하게 됩니다. 1597년 여름, 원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일본군의 함대에 맞서 싸웠습니다. 그러나 이 전투는 이전에 찬란했던 승전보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준비 부족과 지휘 체계의 혼란, 그리고 무엇보다 적을 과소평가한 오판이 겹쳐지면서 조선 수군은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대다수의 전함이 불타고 침몰했으며 수많은 병사들이 차가운 바닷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과거 한산도 앞바다를 굳건히 지켰던 그 위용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남은 것은 처참한 패잔병들과 불타는 배들의 잔해뿐이었죠. 이 소식은 한양으로 전해졌을 때 조정은 그야말로 충격과 절망에 휩싸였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바다를 호령하던 조선 수군이 이렇게 허무하게 괴멸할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선조 임금은 물론 모든 신료들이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라의 존망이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그제야 모두는 이순신 장군의 빈자리가 얼마나 컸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선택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조정은 고심 끝에 다시 한번 이순신 장군에게 모든 것을 맡기기로 결정합니다.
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하며 모든 것을 잃었던 그에게 다시 수군 통제사의 직책을 돌려주기로 한 것이죠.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것은 영광스러운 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다시 수군 본영으로 향했을 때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폐허 그 자체였습니다. 불에 타다 남은 몇 척의 배들과 뿔뿔이 흩어진 병사들, 그리고 망연자실한 백성들의 시선만이 그를 맞이했죠. 한때 조선의 바다를 호령했던 대규모 함대는 사라지고 남은 것은 그야말로 절망적인 현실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의 빛은 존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도 그의 곁을 묵묵히 지켰던 소수의 충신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다시 그에게 돌아오는 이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칠천량 해전의 비극 속에서 간신히 살아남았거나 혹은 장군이 파직되었을 때도 차마 등을 돌리지 못하고 때를 기다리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초라한 행색으로 이순신 장군을 찾아와 무릎을 꿇고 다시 한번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패배의 아픔과 함께 다시 한번 장군을 모시고 나라를 지키겠다는 비장한 각오가 서려 있었을 겁니다. 비록 남은 것은 보잘것없는 배 12척과 극소수의 병사들뿐이었지만 이순신 장군과 그의 충신들은 그 폐허 속에서 다시 한번 조선의 바다를 지킬 불씨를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재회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미한 희망이자 진정한 믿음과 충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죠. 모두가 등을 돌렸을 때도 변치 않았던 그들의 마음이 이제 다시 조선의 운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절망의 끝자락에서 다시 모인 이순신 장군과 충신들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해 폐허가 된 조선 수군을 일으켜 세워야만 했습니다. 남은 것이라곤 고작 12척의 낡고 허름한 배와 칠천량 해전의 참화 속에서 겨우 살아남은 극소수의 병사들뿐이었죠. 이들을 이끌고 다시 왜적에 맞선다는 것은 마치 맨손으로 거대한 산을 옮기려는 것과 같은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흩어진 병사들을 찾아내고 낡은 배들을 수리하며 부족한 물자를 온갖 방법으로 채워나갔습니다. 병사들은 지친 몸을 이끌고 훈련에 매달렸고 장군은 그들의 곁에서 밤낮으로 독려하며 다시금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었죠. 단순히 병사들을 지휘하는 것을 넘어 이순신 장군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데 집중했습니다. 모두가 패배의식에 젖어 있을 때 그는 흔들림 없는 리더십과 헌신으로 병사들에게 우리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마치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살리듯 그는 절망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의 불꽃을 거대한 불길로 키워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전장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울돌목, 즉 명량 해협이었죠. 이곳은 물살이 거세고 좁아 마치 용이 울부짖는 듯한 소리가 난다고 해서 울돌목이라는 이름이 붙은 곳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곳의 험난한 지형과 예측 불가능한 물길을 활용하여 수십 배에 달하는 적의 대규모 함대를 상대할 전략을 세웠습니다. 명량해전 직전 조선 수군에게 남은 배는 고작 12척이었습니다. 반면 왜적은 무려 130여 척이 넘는 대함대를 이끌고 다가오고 있었으니 그야말로 승산 없는 싸움이었죠. 병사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심지어 일부 장수들조차 싸움을 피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은 모두의 심장을 울리는 한마디를 남깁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필사칙생 필생칙사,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이 비장한 각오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던지는 마지막 희망이자 진정한 충의와 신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장군의 결연한 의지에 감화된 소수의 충신들과 병사들은 비장한 각오로 전투에 임했습니다. 명량 해협의 거친 물살 속에서 이순신 장군은 단 한 척의 배를 이끌고 적진 한가운데로 돌진했습니다. 그를 따르는 12척의 배들은 마치 거대한 파도 속 작은 조각배처럼 위태로웠지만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싸웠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장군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서려 있었을 겁니다. 압도적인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조선 수군은 이순신 장군의 탁월한 지략과 병사들의 헌신적인 희생으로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신뢰와 희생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기적이었죠. 명량해전은 배신과 탐욕이 초래한 7천량의 비극과는 극명하게 대비되는 진정한 충의의 가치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승전 후 낡고 부서진 배 위에서 이순신 장군과 그의 충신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을 겁니다. 그 미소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격과 함께 역경을 이겨낸 끈끈한 유대감이 담겨 있었겠죠. 오늘날 우리가 이순신 장군과 그의 충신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진정한 리더십과 믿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극한 상황에서 드러나는 인간 본성의 민낯, 즉 흔들리지 않는 충의와 배신이라는 양면성을 통해 역사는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진실과 신뢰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끊임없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